찬송가 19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찬양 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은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 가운데 주 앞에 나옵니다. 주의 우리의 귀를 열어 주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주 앞에 주님의 마음을 구합니다. 이곳 가운데 오셔서 통치하시고 내 마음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세미한 음성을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그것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이 아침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크신 은혜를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병든 자 치료하시고 문제 가진 자 해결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시는 그 놀라운 살아계심의 은혜가 또 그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꿈을 회복하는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들이 진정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 안에서 주님이시는 놀라운 지혜로 어려운 난국을 아버지 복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시옵소서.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한민족 되어 땅끝 사명 감당에 부족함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바라고 바라옵기는 이민족 불쌍히 여기시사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바라고 바라옵기는 전쟁이 속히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간적인 계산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 모든 것들이 통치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주인이시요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자임을 알게 하소서. 갈매동 가운데 하나님 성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귀한 교회 성령의 교회 하나님 놀라운 주님의 인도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고 바라옵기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성탄절 전도축제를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초대하며 우리가 놓고 기도하는 그 영혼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아시오니 아버지 그들에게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주셨사오니 그들이 반드시 이번 성탄절을 통하여 주님께 주님을 만나는 우리 인류 가운데 오신 가장 큰 선물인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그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산제물 될 수 있도록 역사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시는 말씀은 창세기 17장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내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하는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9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예. 우리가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떤 시간은 무의미한 시간이 있고 어떤 시간은 의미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갖다가 무의미한 시간을 갖다가 흐르는 시간, 그래서 카이로스라고 얘기하고, 아니 크로노스라고 얘기하고, 우리가 의미 있는 시간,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 의미 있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보낸 시간을 카이로스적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시간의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을 흐르는 시간으로 보냐 어떤 사건 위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건이 가져다주는 의미를 다시 우리로 하여금 되새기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 언약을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라는 언약을 통해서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정하는 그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99세, 즉 이스마엘을 낳은 지 13년이 지나기까지 아무런 간섭을 안 하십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냥 아마 아브라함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마 하나님이 이것으로 타협, 이것이 아마 하나님의 응답이었던 모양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고, 아마 사래도 그냥 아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13년 동안 장자 노릇을 누가 했냐면 이스마엘이 했어요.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에요. 우리의 시간. 근데 하나님의 생각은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는 것이었고 사래가 사라가 되는 것이었어요. 열국의 어미가 되고 열국의 아버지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근데 13년이 지나도록 아브라함 그에 대해서 까맣게 있습니다. 우린 가끔 우리가 생각한 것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응답의 실체라고 여길 때가 있어요. 분명히 거기에는 우리의 계획, 우리의 생각이 들어가 있는데 뭔가 모르게 좀 찜찜해요. 뭔가 우리가 어떤 분은 그런 쎄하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그런 표현을 쓰던데 뭔가 좀 이상해. 그런데 좌우간 가만히 하나님이 가만히 13년 동안 가만히 있으니까 아브라함은 그랬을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맞나 보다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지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분은 하나님 뭐예요? 주님이 전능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전능하다. 이 말씀 안에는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뜻이 표현되어 있는 거죠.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고, 또 나는 죽은 자를 살린 것, 죽은 자를 산 자같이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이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러니 너 좀 바르게 좀 행하라. 너 좀 어떻게, 내가 너에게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셨고, 또 내가 너에게 나타나서 여러 가지 언약들을 계속했는데 너는 왜 거기서 머무르고 있니? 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떤 질책이 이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냐면 3절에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아브라함이 이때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얘기는 별로 표현을 쓰지 않는데 여기서 엎드렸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 얘기 뭐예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의 말씀에 복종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이 어떤 하와의 말을, 그러니까 사래의 말을 듣고 하갈을 취한 것이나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드디어 잘못된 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 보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참 이런 거 보면 하나님이 참 좀 뭐라고 할까, 하나님한테 굉장히 죄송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어떤 넓이와 깊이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우린 가끔 그것이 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획하고 하나님의 경영은 반드시 이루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바로 우리를 통해서. 너무 너무 파렴치하고 너무 스스로가 자기 합리화 잘하는 우리인데 하나님께서 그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게 해서 끌고 가시는 거예요. 우린 가끔 내가 하나님 이제 내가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제 끝입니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손을 놓을 때 우리 그걸로 끝난 줄 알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에요. 끝나는 하나님의 우리 손은 놓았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꼭 붙들고 억지로라도 끌고 가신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그냥 뒀으면 그러고 저러고 그냥 대충 그저 소시민적으로 이스마엘의 아버지로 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끌어서 아브라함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들의 이름부터 바꾸는 거죠. 아주 놀라운 일이에요. 이름을 바꾼다는 거. 요즘 이름들 많이 바꾸대요. 근데 사실 이름 바꾸는 것은 정말 신중하고 정말 신중하고 신중해야 돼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한테 바꿔야지 뭐 점장이한테 가서 몇 푼 주고 나서 뭐 자기 생각에 보니까 이 이름이 좋을 것 같아. 그럼 복을 받을 것 같아. 어떤 이런 얄팍한 생각으로 이름 바꾸면은 그 이름이 그 이름 구실을 하겠어요.
그 가격만큼이나 가볍죠. 사실은 그 아이가 태어날 때 그 부모가 그 이름을 지을 때는 그냥 지은 것이 아니잖아요. 정말 여러 생각 많이 하고 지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름 안에는 그 사람의 삶의 모든 걸 담아있는데 바로 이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배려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꿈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꿈을 주십니다. 꿈을 줄 때 그냥 꿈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꿈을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자주 우리가 그리고 깊이 그리고 계속 읽어나가야 되는 이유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꿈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지나가는 시간들을 그냥 흐르는 시간이 아니라 흐르는 그 크로노스적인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적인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그 말씀이 그 안에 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새벽에 일어나서 말씀을 읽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엇보다도 내 영의 양식이고 내 영을 이게 주님 말씀하신 대로 영요 생명이니까 생명이 파리해진 내 영혼에게 생명을 공급하고 그것을 먹을 것을 공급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 말씀에 있는 걸 기뻐하시고 정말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오죽했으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세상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 이건 놀라운 감격이에요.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이제 이후로는 5절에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심히. 그냥 번성이 아니에요. 심히 번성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사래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사래에게 그 이름을 바꾸라고 할 때 내 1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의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라. 16절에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꿈은 있잖아요. 아브라함만 것이 아니에요. 사라의 것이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동체가 같은 꿈을 꿔야 돼요. 오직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할 때 이 오로지라는 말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기뻐하심 뭐 하나됨이 있다는 거, 하나됨, 연합한다는 거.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사람들은 도대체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삭 여기 16절에 보면 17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웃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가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나님께서 왜 13년을 왜 가만히 침묵하셨는데 얘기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만일에 사라가 제때에 낳았다고 하면 당연히 낳은 게 되겠죠. 낳을 때가 됐으니까 낳았으니까. 근데 90세 사라가 낳았다 할 것 같아요. 이것은 정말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이건 인간의 선택을 넘어가는 신적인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분명히 개입하셨다라는 걸 알게 하는 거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인간의 일로는 해결되지 않은 일들이 있을 때 여러분 그것을 단순히 그것을 갖다가 내게 이렇게 어렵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이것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진짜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금 새롭게 깨닫게 하는구나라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순간, 그 모든 문제는, 그 모든 질병이나 그 모든 난제는 그 순간에 여러분의 밥이 된다는 거예요. 갈렙과 여호수아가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했어요. 밥. 밥은 뭐예요? 우리가 먹는 거예요. 물론 그 과정 가운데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겠죠. 많이 힘들죠. 그게 뭐가 문제겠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 여기서 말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순간인데, 그게 내 아버지인 걸 다시금 그분이 내 아버지인 걸 깨닫는 순간인데 뭐가 문제가 있어요? 99세, 90세, 90세, 100세, 90세 사람들이 애를 낳는다는 건 상상이나 돼요. 그러니까 어이없는 웃음인데 이 웃음이 나중에 진짜 웃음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 놀라운 이삭이 진짜 이삭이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아버지 이 귀한 믿음의 놀라운 이 신묘막측함을 우리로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삶에 따라 아버지 참으로 이것이 도대체 나는 불가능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일들을 당할 때 우리는 그 일을 멋지게 그리고 아름답게 그리고 복되게 해결하시는 주님을 보며 감탄의 웃음을 비웃음이 아니라 감탄의 웃음, 나의 하나님을 발견했다는 기쁨의 웃음을 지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에 가도들 때 맘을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